예, 어, 이제 이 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어, 탁구닷컴 스폰서이신, 예, 홍순남 씨, 그리고 김종순 씨, 아, 김한나 씨, 그리고 이은하 씨 이렇게 네 분 같이. 예, 각자 또 지역이 또 멀, 또 달라요.
네.
인천, 홍순남 씨는 인천.
인천. 네.
여기는 원래는 강릉 쪽이셨는데 강원도 속초.
원래 강원도 속초였다가 예, 이제 서울로 막 상경했어요.
예. <laughs> 예, 김한나 씨 서울 쪽에서 지금 서울, 서울 어느 지역에서?
잠실 쪽에 있어요.
잠실 쪽에서. 예, 예.
네.
종순 씨는 종로 쪽?
저는 원래 서울에서 사십 년 살다가 <laughs> 토박인데 저희 신랑 따라서 양주로 이사 온 지 지금 오 년 차.
예. 오, 서울 토박이시네요. 아, 양주, 양주. 아, 그래요. 예, 예.
네, 오 년 차 됐습니다.
예. 양주 고읍? 저 고, 고읍에 많이, 많이 갔었는데.
아, 그러세요?
예.
저는 덕계.
덕계, 아, 덕계.
예, 덕계동인데 예전에는 덕계리라고 <laughs> 그렇게 불러.
예, 예.
리?
예, 덕.
제가 그쪽에서 군생활 해가지고 사실 물어본 거예요. 제가
아, 그러세요?
아.
이십팔 사단에서 군생활을 했고, 거기에 덕정에, 덕정에 부대가 하나 있는데 제가 한 달마다 거기에 부대를 가느라고, 그래서 그쪽 덕정 이쪽으로 제가, 그러니까 제 업무상 그, 그쪽에 군 결산을 보러 자주 갔었어요.
네. 아.
그래서 양주는 제가 낯설지 않습니다.
음.
어, 그래요. 은하 씨는 지금 대구.
네, 대구 성서.
예, 대구에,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분이 스타일도 다 탁구 치는 스타일도 다르고 또 지역도 다르지만은 탁구닷컴 스폰서라는 인연으로 지금 한 자리에 이렇게 있습니다.
음.
예, 저희가 지금 잠시 그 막간을 이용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어, 그동안에 막 눈물도 나고 막, 예, 정말 방송에 다 담을 수 없는 정말, 예, 예, 에피소드.
에피소드? <laughs>
여성 탁구인으로서 탁구가 더 힘들고 어려운 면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제 탁구는 이제 누군가 쳐야 되잖아요.
네.
혼자 살 수 없는 운동이고. 그런데 누군가 치려다 보면 그 치는 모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어떤 관계 같은 것도 어려움이 있고, 예, 관계도 만들어야 되고.
형성돼야 돼.
제가 여, 여쭤보니까 여자분들은 남자하고 치는 게 더 편하다, 여자하고 탁구 치는 것보다.
저요. 저요, 저요.
어, 어, 예, 종수 씨도 그러시고, 어,
<laughs>
저요.
은하 씨도 그러시고, 홍순남 씨는 어떠세요?
저는 뭐 남자하고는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좋은데 이제 대부분 남자랑 치니까 남자 선수들은 굉장히 편해요.
뭐 남자하고도 많이 치고 그러시, 여, 여자하고 치고 뭐, 예, 예,
공도 천천히 오고 공 세지만, 근데 여자 선수들은 쉬운데 연습을 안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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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옛, 옛날에 선수생활 할 때만큼 안 나오니까, 예.
네, 네네. 안 해, 그냥 사-, 연습 상대로 연습을 안 하니까. 네, 그래도 쉬운 마음은 있는데 그런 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저는 완전 반대인데.
어, 한나 씨는 여자가 더 좋아요?
<laughs> 네, 저는 여자분들이랑 치는 게 그 박자감이라든지, 예, 이런 볼
어, 어, 아,
아, 그런 거.
스피드도 있지만 박자감에 딱 맞춰서 칠 수가 있어서 그게 제일 편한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전이라든지
어, 어,
아, 너무.
어.
파워, 공을 막 갑자기 막 휘어갖고 막, 막 갑자기, 예, 갑자기 박자감이 막 이렇게 빨랐다가 천천히 왔다가 막
<laughs> 어,
기술이 나와.
엄청 이렇게 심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랑 박자 너무 안 맞으니까 저 제가 계속 달겨들더라고요.
어, 아,
기, 기교가 너무 많아.
<laughs>
<laughs> 네, 기교가 많아.
남자들은 기교가, 기교가 너무 많아서.
어,
달겨들어가지고 계속 빨라서 미스하고,
아,
어, 어.
예, 늦어서 미스하는 거 거의 없고 항상 빨라서 미스해요.
달라져.
아, 한나 씨가 폼이 좀 커. 그러니까, 예.
폼은 남잔데?
뭐, 아, 아기자기한,
예, 드라이브. 네.
아, 맞아, 맞아.
아기자기한 탁구가 아니에요. 굉장히 힘
예,
뻥뻥 날라요.
있고, 그러니까 인상을 보면 되게 여성스럽게 탁구 치는 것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같은데, 탁구 스타일은 완전히 막 남자
제가
예.
선수처럼 쳐요.
터프하죠.
예. 아, 근데
터프해, 터프.
응.
제가 그 스타일을 완전 바꾼 게 초등학교 때 진짜 그 그냥 여자 탁구 쳤어요.
음. 어, 어,
이렇게 커트 스매싱하고 완전
아,
어,
여자 탁구 쳤었는데 그 스무 살 그때 탁구닷컴 스폰을 받는 그 시점에서
아, 어,
어.
이렇게 좀 레슨을 받으면서 예, 예, 스폰도
좀 잘하고 싶어서 더 스타일을 바꾸신 거군요.
어,
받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아, 어, 어,
노력파시네.
그 가르쳐준 선생님께서 다 드라이브 전형으로 여자도 드라이브를 걸어야 된다.
어,
그러니까 저희 때만 해도 거의 없었거든요.
그치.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드라이브 걸어가면 된다 그래가지고 계속 드라이브 연습하고 막 그랬었어요.
어, 어. 그래요.
네.
여자분들하고 치기 편하다는 거는 어, 아, 야, 여자분, 아, 그러니까 여자 그거는 탁구 기술에 대한 얘기잖아요. 여자분들하고 칠 때 박자가 잘 맞고 이런 거.
네.
근데 제가 볼 때 여자분들이 남자분하고 탁구가 치기 편하다는 거는 기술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심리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편하다.
심리적이, 예, 심리적으로 저는 제일 많이 좀 작용하는 것 같고요.
어, 어. 여자하고 칠 때 더 불편해요? 어떤 뭐 신경 쓸 게 더 많아요?
이겨야 되니까 <laughs> 일단은
아,
주눅 들기 싫고 일단은 이기고 싶으니까 열심히 하는데 또 못 이길 수 있는 상대를 또 만나면 예,
예. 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하고 치면, 어, 내가 지더라도 좀 그 마음 부담도 좀 적고, 또 이제 남자들이 조금 약간 뭐 더 챙겨주는 면도 있는데,
덜
아,
여자들은 경쟁 상대로만 보고 배려가 좀 없고,
네, 예.
그런 게.
그렇죠? 또 잘 치면 시샘도 좀 할 것 같고, 어, 많이, 시샘 많이 느끼셨어요?
맞아, 맞아. 그런 거 있는 거.
응.
저는 많이 안 해. 솔직히 저는 많이 안 해. 근데 여, 저는 선수를 했는지
예, 예.
견제를 좀 하는 것 같아요.
모르겠는데 남자들한테 지면 화인데 여자한테는 무조건 이기고 싶어요.
어, 어,
음.
같은 여자 선수였기 때문에 그런지 지면
네.
어, 예.
화가 근데 거의 진 적은 없는데 화가 굉장히 날 것 같아요.
어, 화가 나고, 음,
한 번 난 적은 있어요. 연습 너무 안 해서 너무 못해서. <laughs> 제가 수비는 진 적이 없는데 어 그때 연습을 너무 했더니 막 스윙이 이상하게 나가서 그때 너무너무 화나갖고 예, 계속 그 동영상을 보게 되는데도 화가 너무 나더라고요.
어, 아, 수비 선수하고 했을 때, 아,
음,
그래서 어, 이제부터 절대 지지 말아야지. 이제 수비한테는 지면은 안 돼. 제가 드라이브 선수이기 때문에.
아. 근데 저는 수비수한테 되게 약한데, 아, 근데 진짜로 그, 그런 게 있어요.
그때 그
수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공이 일정하지 않고 약간씩 변화를, 변화를 줘가지고 하면 뻔히 보면서, 아, 이게 좀 바뀌었구나 하는데
네.
네.
실력이 안 돼 있으면, 예.
아,
맞아요.
한참 치던 때, 칠, 칠 때는 그걸 바로 바꿔요. 근데 눈으로 뻔히 보면서 속아.
네.
네.
그러니까 막 화가 나죠. 그러니까 영- 동영상을 안 보셔야 돼요. <laughs> 친 게임을 또 보시면 <laughs> 계속 화가 나죠.
어, 저는 수비랑 할 때 이게 대충 이게 그 초등학교 때나 막 이렇게 선수 생활할 때 시스템 연습도 많이 하고 하잖아요.
음, 음, 예, 어,
그리고 구질이라든지 이런 것도 막 이렇게 대충은 알고 막 이러는데
어,
음, 그치.
그거를 막 하다가 제, 그러니까 수비 선수들은 원래 저의 공격 미스를 좀 유도해야 되는
그렇죠.
어,
아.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공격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하다가.
예, 예, 예.
근데 제 공격에 제가 자꾸 미스하니까
밑에서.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멘탈이 자꾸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첫 게임은 진짜 잘 풀어가다가 그 두 번째, 세 번째 점점 갈수록 아주 쉽게 내리지더라고요.
어,
점점 이렇게 공격하는 거에 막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
예.
그래요. 수비수하고 할 때 일 세트는 지더라도 이 세트, 삼 세트 잡으면 좋은데 일
음. 예, 예,
아, 그치.
세트를 아- 간신히 이겼는데 이
어려워.
네.
세트, 삼 세트 무너지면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잘 안 돼.
그게, 예,
공격수하고 좀 달라. 공격수 할 때는 내가 지다가도 자- 회복이 되는데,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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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있는 것 같아요.
수비수 전문 선수 이은하님.
근데 그게
어, 근데 은하 씨는 드라이브를 안 하고 그냥 공을 막 뭐라 쪼개버린다고 해야
음. 어.
예.
될까?
<laughs>
공을 막 쪼개버리니까 이게 수비수가 슬쩍슬쩍 걸어줘야지 자기가 몸 풀리는데 몸도 안
네.
예, 음,
풀릴걸요? 은하 씨하고 치면?
아, 맞네.
예.
수비수 제일 어려운 공이
그게
예,
은하 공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까?
거의 커트 스매싱으로 다.
저는 어릴 때 탁구를 배울 때 선생님이 수비수였어요.
어.
아, 선생님이 또 수비수.
선생님이 수비수였고, 예, 그래서
아.
어,
제일 하기 쉬운 게 일단 수비수 게임, 그리고 왼손 게임, 예, 예, 왼손.
아, 왼손 게임.
그 제 서브가 일단 왼손 화 쪽으로 길게 빠지면 무조건 돌아서 있으면 공이 딱 오니까 라켓만 들고 있으면 아, 무조건 내가 공격을 할 수 있,
음, 아, 그래요.
습관적으로 되겠네.
그러니까 이게 내 서브에 대한 시스템이니까 제일 내가 십 대 십, 구 대 구 뭐 이렇게 돼
어,
아.
있으면은 무조건 화 쪽으로 튕기고 길게 놓고 무조건 돌아서 지키고 있어요.
아,
음.
열에 아홉 번 다 들어오고. 예, 그러니까 그게 나의 시스템.
아. 공식, 공식.
예, 그러니까 나의 서브에 대한 자신감
아.
어, 어,
그리고 나의 시스템. 이게 항상 내가 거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이게 감각적으로 내가 쳐도 예,
음.
음, 그치.
거의 들어가고.
제가 볼 때는 은하 씨는 점점 더 성적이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 이런 전형이 갈수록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낯설을 거예요, 사람들이.
음.
예.
저는 펜홀드 있잖아요.
너무 깜짝 놀래.
<laughs> 사실 한 번씩 제가 슈트를 하다가 돌아서잖아요.
펜홀더에다가 스매싱 전용.
그러면 돌아서는 게 더 승률이 더 높아요. 예, 내가 들어가는, 그리고 제가 여자들하고 게임이 제일 힘든 부분이 저는 수비수를 못해요.
어, 어.
무조건 내가 다 쳐야 돼요.
아,
내가
아, 맞아, 맞아.
공격을 해야 되는데,
공격을 해야 돼요. 내가 못 받아요.
적극 공격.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
본인 맞아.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다
공격.
어, 어, 어.
때리고 맞고 때리고, 예, 하니까 내가 그게 안 되니까
아,
맞아, 맞아.
남자들은 한번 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제가 돌아서 먼저
맞아. 타이밍이.
그렇죠.
스윙을 하고 하면은,
맞아, 맞아.
남자들은 좀 특히 여자 선수하고 칠 때 약간 한번 줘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주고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저 사람은 내, 내 커트를 못 깎을 거야, 못 칠 거야 이러고서 푹 찍어줘.
아, 맞아.
예.
그러고서 여자가 못 치기를 기다려.
아, 진짜.
근데 <laughs> 근데 사납게 그냥 공을 쪼개버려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주로 남자들을 멘붕 오게 하는 스타일 전형
정확해요.
음.
자체가.
그러니까 나도 싫어하는 거야. 나도 싫어하는 거야. 아니,
갑자기 봐.
맞아.
원래 다
맞아,
주면은 더
걸면은
맞아.
부담스러울 것
어,
다 때려.
같아요.
어,
줘야지 하면 그냥 때려.
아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그분 지신 분들도 이쁘게 봐주실 것 같아요.
너무 싫어하는 스타일.
아, 그리고, 아, 그리고 이런 탁구 스타일을 경험하기 어렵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펜홀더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한 번씩, 예,
아, 세이크?
음.
대구에도 페놀 치신 분들 언니들 나이 좀 있으셔가지고
음.
근데 쉐이크로.
세이크로 바꾸신 분들 거의 많아요.
음.
근데 저는 페놀에 대한 자신감, 예, 그리고 페놀의 페놀만의 그
음. 음.
매력?
어떤 매력적인 부분도 있고, 그리고 페놀을 치면은 굉장히 뿌듯해요.
어.
아, 근데 커트 스매싱 전형에 펜홀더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뿌듯해요.
네, 맞아요.
쉐이크 가지고서 커트 스매싱 하기가 좀 더 어렵지 않을까요? 제가 어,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맞아요.
왜냐면 펜홀더는 어깨를 다 쓰거든요.
예.
음,
그렇죠.
아.
다. 저 근데 어릴 때,
어깨를 다 쓰는데 쉐이크는 팔꿈치를 주로 쓰기 때문에 예, 예,
예.
음, 많이.
예. 맥주병이 지금 <laughs> 스윙 연습하다가
전 어릴 때 제일 처음에 세이크였어요.
여기는 펜션입니다.
세이크.
어.
세이크에서, 예, 전 전형이
어릴 때?
아.
제일 처음에 세이크.
어머, 신기하다.
아,
세이크를 육 개월 치다가 페놀들 바꿔서 한번 쳐봐 해서 페놀 파, 너 페놀이야.
아, 펜홀더로. 어.
<laughs> 그래서 전
어.
아, 잘 맞았구나.
페놀 쳤어요. 예.
음,
그렇군요. 예. 그 여자분들하고의 그 관계에 있어서 힘들다? 이런, 이런 것들은, 어, 어떤, 어떤 면에서 또 예를 들면 이제 탁구 치는 스타일에서도 그런 것이 있을 수 있고, 예.
음. 아, 저 하나 있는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어, 막 이렇게 게임을 하- 처음에 이렇게 딱 만나드렸는데, 그냥 아는 분이었어요. 시합장에서 만난 적은 없지만, 그냥 알고 지냈던 분이었는데, 그냥 이렇게 보면은, 어, 쟤는 나한테 안 될 것 같은데, 막상 딱 지면 엄청, 엄청 되게 이렇게, 아, 저는 그냥, 아, 그래도 열심히
음. 음. 어, 쳐보면 좀 어려워.
아무렇지도 어.
어, 어.
해서, 아, 내가 그 열심히 해서 이겼다는 이런 느낌인데, 내 상, 그, 그 상대방 분들은 조금, 어우, 좀 견제를 좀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네, 가끔 좀, 네,
아. 어. 그래요.
상처를 받으세요?
불편해요.
<laughs> 예.
상처보다는 조금, 좀
음.
편치 않은?
신경 쓰여요. 예, 예.
음, 신경 쓰.
제 입장에서 보면 좀 여자 탁구 치신 분들이 좀 어려운 점이 남자들은 폼을 보면 몇 년 쳤는지 실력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요.
어. 아, 그래.
어, 근데 여자분들은 어, 그냥 똑딱볼 칠 때 이분이 탁구를 잘 치는지 못 치는지를 모르겠어.
어. 음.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 시합해 보면 전혀 아닐 것 같은데 엄청 잘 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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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다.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여자들은 몰라. 십, 뭐, 자,
어,
맞아요, 맞아요.
또 보면 못 치는데 십 년 쳤대.
어.
어.
예,
그래, 그래가지고 예측 외로 지는 거야. 그러니까 더 화가 날 것 같아.
예, 예. 어, 핸드 게임이 좀 제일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예. 핸드게임.
여자분들이랑.
여자분들 핸드게임.
예.
음.
한, 전 전형 바꾸고 나서 한 부스 내려오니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좀 마음의 여유가 더 있으니까.
음. 마음의 여유도 있고 부담감도 좀 덜하고
예.
음.
어,
일부러 쳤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본전이잖아.
음.
일부가 <laughs> 이기는 거는.
어.
아, 맞아, 맞아.
어, 근데 <laughs> 지면은 되게 괜히 창피하고 막
음.
어.
이런데 이 부에서 이제 핸들을 바꿔치니까 이기면 너무 좋고 저도 뭐 그렇게 덜 부담스럽고 이제 뭐 이런
응. 저, 거, 응. 저도, 어.
어.
면이 있고, 저는 탁구 치는데 심리적인 게 굉장히 많이 작용이 돼서
음, 심리적인 거.
저도요. 저도 엄청 심해요.
어.
저는 너무 기복이 너무 심해서 그거를 제가 극복을 하기 위해서 아마 제 이름 되신 분들은 아마 다 알 텐데 제가 시합장 가면
네. 네.
어.
정말 화이팅이 정말 쩌렁쩌렁
응.
어, 어.
<laughs> 하는, 한, 하는데 이제 제가 시합장에서 이제 화이팅이 나오면 그
맞아, 맞아.
음.
시합은 잘 되는 시합이에요. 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번에 은하랑 시합할 때도 제가 큰 소리로 했어요.
아. <laughs>
아, 기억나요, 언니?
언니 같은 팀인데
재밌게 봤어, 재밌게.
어, 그랬어, 맞아, 맞아.
이 대 이에서 분명히 져야 되는 게임인데 제가 화이팅으로 뒤집었더만 언니!
어. 음.
근데 그때 언니가 셀카한 지 얼마 안, 많이 오래되진 않았죠.
아니, 안 됐어요.
맞아, 맞아.
정말.
그래서 우리는 이해를, 이해를
어.
응.
했어요.
어,
응.
어, 언니가 참.
진짜.
근데
어.
맞아, 맞아.
그거를 하고 제가 이제 우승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은혜를 입었다고 <laughs> 얘기를
음.
<laughs>
아, 맞다.
했는데 이제 너무 또 축하해주고 또 그
어.
음.
자리에서 그래서 너무 고맙고 그랬습니다.
아. 아니, 제가 찍다 보니까 네 분이 탁구 치는 모습을 좀 동영상으로 해서 올려드렸으면 좀 더 이게 재밌었을 텐데.
네.
<laughs> 걱정됩니까 지금?
네.
근데, 아니, 근데 오늘
<laughs>
지금 아예 로봇.
하나도 안 찍었어요.
아.
오늘 하나도 안 찍어가지고, 아, 조금 아쉬워, 아쉬워요.
예.
근데 아무튼 종수 씨는 펜홀더 치다가 쉐이크로 바꿨고 그 당시에 뭐 그러고 은하 씨는 펜홀더인데 커트 스매싱을 아주 잘하시는
네.
어.
전형이고, 오늘 저기 윤홍 교수랑 시합했잖아요. 시합 딱
어.
어, 진짜 멋있었어요.
끝나고,
어, 그거
오.
어, 시합 딱 끝나고,
누가 동영상 찍은 사람 없을까요?
음,
아, 없어요, 없어요.
안,
없어요, 없어요,
너무
예.
없어요.
다 시합하기로 하고.
아쉽다.
근데 홍균이가 딱 그러더라고요. 어우, 처음 쳐봤는데 너무 어렵다고.
응, 또 까다로워, 까다로워.
예, 예, 예.
<gasps>
오.
저기 나는 맞잡고 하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네 개 잡고는 집중 안 하면 쉽지 않아.
어. 근데, 근데, 아니, 근데 오늘 너무 부스를 낮게 하고 나오셨어요.
멋있다.
저하고 한참 차이 나는데 저 같은 부스를 놓고 나오셨으니까 이거, 이거 안,
그래, 너무.
아, 이걸로 치셨어요?
예? 예.
이거, 이건 아니지. <laughs>
<laughs> 부스를 너무, 너무 낮게 놓.
아, 근데 잘하시는데 조금 컨디션 안 좋으시는 거예요.
예. 아, 저랑 비슷해요.
사장님 저랑 다, 대표님 저랑 저랑 이렇게 다음에 만원방황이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백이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음.
저 많이 얻어맞았잖아요 오늘.
백이 되게 좋았어요.
아유, 예.
아, 되게 많이 깎이고, 막 들어가고.
깔려, 깔려오니까.
저 대표님 탁구 치신 오늘 처음 봤어요.
네, 많이, 많이 깔려요. 무겁게 오고. 저도요.
아, 아, 근데 오늘 너무 못 쳤어요.
아, 아니,
봐봐요.
아니에요.
아, 잘하세요.
구장이 낯설어서 시차
아, 아유.
아,
적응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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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맞아, 맞아.
때문에.
저, 저도 그 탁구대 못 치겠다.
시차 적응이 필요해.
오늘 좀 못 하겠더라고.
<laughs> 등이 좀.
어.
탁구대가 조금 이상해, 그거는.
음.
아, 탁구대가 좀 낯설죠.
좀 미끌리면서
아, 맞아요.
바운드가 조금,
애 죽고
미...
음, 음.
좀, 좀 이상해요. 그리고 탁구대도 좀 이렇게 잘 안 해놨고.
조금, 예, 평상시 우리가 못 보던 탁구대라서. 그래요. 어, 아무튼 여자분들끼리는 심리적으로 좀 이렇게 낯설고 어려운 면이 있다. 제가, 제가 이제 용품사를 하는 입장에서 느끼기에는 어떤 것이냐면, 어, 여자분들은 저희 탁구닷컴의 회원으로 많이들 안 계셔요.
아.
분명히 탁구 인구로 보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온라인에서 직접 구매를 안 하시고 대부분
음.
음.
주변 사람한테 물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그냥 사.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나한테 이게 뭐가 맞느냐 연구해가지고 아 이거 내가 사야지 이렇게 하지 않고
미리, 아,
아,
남이 이거 좋아 그냥
아,
음, 아,
그냥 그 말 듣고 그냥 사요. 특히 또 심적인 것 때문에 브랜드로 좀 비싸고 뭐 잘 알려진 브랜드 그냥
아,
아,
쉽게 남한테 뒷말 듣고 싶지 않은 거죠.
네.
넥시 이런 거 사면 이게 무슨 브랜드야 뭐 이런 말 듣고 싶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음, 음,
여자분들이 자기들이 진짜 좀 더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어, 나한테 뭐가 용품이 맞나 연구해보고.
아, 그러네.
왜냐면 제가 여자분들을 위한 그런 뭐라고 하죠? 그 용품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거든요.
음,
이번에 스티가에서 여자용 라켓 전용 라켓 나와요.
아,
일본 시장에서 어, 일본 그 시장에서 여자분들을 위한 라켓이 나왔는데 그 영향으로 스티가도 전략적으로 만들었다 그래요. 근데 저도 똑같이 여자분들을 위한 라켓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음, 음,
근데 티바에서 말리더라고요. 티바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여자들을 위한 라켓을 만들면 여자들이 안 산대요. 남자들을 위한 라켓이라고 해야 여자들이 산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어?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아 이건 좀 문제가 있다. 왜냐면 여자들과 남자들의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음,
아,
남자처럼 치고 싶은 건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겠어요. 남자처럼 파워 있게 드라이브하고. 근데 여자들의 신체 특성상 또 심리적인 특성상 좀 더 정확하고 어 그리고 끈질기게 랠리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음,
라켓. 그리고 조금 스피드가 있어야 돼. 남자들보다는.
아, 맞아.
음,
남자들은 자기 힘으로 회전을 만들어내지만 그래서 컨트롤이 굉장히 좋으면서 단순한 반발력도 상당히 있고 그런 예
음.
음.
그런 여자들을 위한 라켓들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예전에 제가 라켓 하나 그 샘플 라켓을 한번 치신 적 있었죠.
그제 갔을 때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류의 라켓 카본이 들어가면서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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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림 좀 있고 그랬던 거
아, 울리는 거, 울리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손맛,
있었죠.
아, 그런 건 완전 좋아하는데.
네, 소- 예, 예, 예,
어, 손맛 있는?
응.
예.
굉장히 울리는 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라켓이.
어, 그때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드렸어요 라켓을.
이, 이름이,
근데 이름 없어요.
이거?
이름이 없고 샘플
아, 그때 없었다.
아, 아,
라켓으로만 만들었다가 제가 사실 그 라켓은 이제 여자를 위한 라켓 이런 개념으로 좀 해보다가 어쨌든 중단을 한 상태예요 지금은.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여자분들이 좀 소신감을 가지고 라켓도 선정하고 예, 뭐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아, 아.
거의 남자분들이 대부분 많이 계시고 그런 이렇게 뭔가 용품에 대한 관심이 더 여자분보다 훨씬 더
음,
많고, 감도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예,
있고,
일단은
음,
여자분들은
감각적으로 잘 모르는 것
예,
어 맞아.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여자들은.
음,
그런 것 같아요.
여자분한테 계속 이거 사- 이게 좋아, 이거 좋아. 그냥 여자분들은 그냥 뭘 그냥 좋다니까 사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게 좋다 생각하고.
예, 좋다니까.
예. 심지어 이제 남이 쓰던 거 비싸게 사고 이러기도 <laughs>
그리고 자기가 쓰는 건 잘 못 바꾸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러기도 어,
예.
그러기도 하대요.
어. 예, 예.
<laughs> 남자분들은.
모르니까.
예.
아니면 비사 거기 <laughs> 비사의 티 뭐 <laughs> 자꾸 다들 <laughs> 이렇게
<laughs> 예, 무조건 뭐, 예, 그런 것도. <laughs> 예,
조금 적극적이지 못하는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예,
남자들보다는.
예.
여자분들이.
예, 예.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진짜 근데 어, 탁구가 좋은 점은 여자와 남자가 어, 신체적인 차이에 별로 구애받지 않고 같이 운동할 수 있고
음,
맞아요.
진짜 제가 그 대학교 때인데요. 저는 탁구부, 대학교 때 탁구 동아리를 했는데 우리 탁구부에는 그 여자 학생들이 같이 탁구를 치거든요.
아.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학교에 어디 이렇게 가다 보니까 유도부하고 있고 또 역도부가 있고 이런 데 간- 있었어요.
다 남자.
너무 칙칙해가지고 분위기가 <laughs> 나는 이런, 이런 운동 안 하고 싶어. <laughs> 역도부 가니까 다 남자들이 웃통 벗고 <laughs> 근육 이렇게 하면서 아우, 우리 탁구하고 너무 다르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게 탁구, 탁구부가 좋다.
음, 음.
어, 탁구가 훨씬 좋다. 예.
사계절 내내
네.
네, 사계절 할 수
맞아요. 할 수 있고.
실내에서.
있고, 예, 예. 물론 역도부도 사, 사계절 할 수 있는데.
원래 운동 좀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어, 근데 운동을 좀 좋아하는데 신체적으로 운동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laughs> 투자한 만큼 효과는 없지만.
아닌가? 아닐 거예요, 언니.
<laughs> 어,
연습할 시간이 별로 없으시고 보니까
응,
아니 진, 진짜 그 제일 저한테 어려운 거는 용품 개발을 계속 하다 보니까 계속 저한테 맞는 라켓을 가지고 운동을 할 수가 없는 게 첫 번째
별로 못 치더라고요.
음,
아, 맞네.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출장을 자주 하다 보니까 해외 출장 갔다 오면 뭐 몸이 망가져요. 우선 탁구를 한동안 못 치니까 그렇고, 가기 전에도 준비 많고 갔다 와서도 할 일이 많고 그러니까는 바빠서도 탁구를 못 치고, 요즘엔 또 특히 이제 자전거 회사랑 제가 두 개 하잖아요.
아,
예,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진짜 탁구 칠 시간이 없어요. 근데 오늘 어, 간만에 쳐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예.
저도 재밌었어요. 함께 <laughs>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나도 못한 것 같아.
아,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래요. 우리 가을에도 한번 더
응,
정말.
하죠. 그리고 진짜 어, 이렇게 전체 다 모이는 거 말고 한번 종수 시간 해서 이렇게 모이세요.
음.
예, 예,
아, 은하가 근데 좀 그러실까요?
아, 저는 가끔 이렇게 여자분, 저희 탁구닷컴이 이렇게 여자부 대회라든지 같이 한번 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니까, 예, 예.
예.
한 명, 한 명
예.
연락해가지고,
불러요, 언니.
예.
예.
그래서 나가면
그래서
예.
한 명 불러요. 잘하잖아.
앞으로는 이제 탁구닷컴 그 여자팀을 해가지고 네 분 나갈 수도 있고, 예.
네. 네. 전 남자 혼성 게임은 <laughs> 여자
되지.
<laughs>
게임으로
주, 주장,
여자 게임.
재밌게, 이왕이면 재밌게.
주장하셔야겠네요.
<laughs> 재밌게 치고
구
오,
싶어요.
년 차.
오더 잘 짜가지고 수비수는 이쪽에 막 저기 <laughs> 맡기고 이렇게 잘 해가지고 즐겁게.
네.
예.
하여튼 너무 행복합니다.
네.
어, 그래요.
음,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
예.
근데 되게 사장하고 처, 대표님하고 처음 이런 자리를 가졌잖아요.
네.
되게 어려웠는데 많이 유해지, 어려져.
그러게. 제가, 어- 제가 어려웠어요? <laughs>
그럼 대표라는 직함이 어렵죠.
아, 위치가.
맞아, 예.
위치가 어렵죠.
예, 예. 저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에서 보면 조금 날카로워 보이고, 근데 같이 얘기해 보면 그냥 부들부들한 사람인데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탁구는 제가 볼 때 다른 어떤 운동보다도 친구가 중요한, 예, 친구가 중요한 운동이고, 그 친구를 소중하게 할- 여길 줄 알아야지 되는 운동 같아요. 여러분들 친구로 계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탁구닷컴의 친구로 계셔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재밌게 딱, 딱 이십이 분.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에도 우리 저 가을에 한 번 더, 예, 팟캐스트 한 번 더. <laughs> 예, 지금까지 저는 Oscar였고요. 어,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이은하였습니다.
예.
김종순입니다.
김한나였습니다.
네, 홍순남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